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 나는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라. 그 말에 담긴 깊은 사랑을 느껴보세요. 세상의 그 누구도 너를 끝까지 사랑해 줄 수 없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라 부르십니다. 지금 구독 and 좋아요, 알림 누르고 함께 들어보세요. 영상 끝까지 보고 마지막 짧은 기도까지 함께 나누세요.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라. 요한복음 15장 15절. 어느 날 제자들이 예수님 곁에서 조용히 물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누구입니까? 그냥 따르는 제자입니까? 예수님은 따뜻한 눈빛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를 종이라 부르지 않는다. 너희를 나는 친구라 부른다. 제자들은 놀랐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께서 자신들을 친구라 부르신다니. 그 말엔 조건이 없었습니다. 배신한 베드로도 의심 많던 도마도 예수님은 여전히 그들을 친구로 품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친구란 잘해서가 아니라 사랑받기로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당신도 그 안에 있습니다. 외로울 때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나는 너를 친구라 하였노라. 요한복음 15장 15절. 관계에 지쳤다면 예수님의 이 사랑으로 회복되세요. 그분은 지금도 당신을 친구라 부르고 계십니다. 더 깊은 묵상과 말씀은 블로그 주소 확인하고 블로그 꼭 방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작은 클릭이 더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소리내지 않아도 괜찮아요. 조용히 마음으로 따라와 주세요. 예수님, 저를 종이 아닌 친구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건 없이 사랑해 주시고 넘어진 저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주님. 그 깊은 사랑에 마음을 열고 오늘도 주님과 친구처럼 동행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